안녕하세요, 호까입니다. 제가 최근에 여러가지 덱을 연구하다가 마스터 7포인트까지 떨어졌었는데 최근 3일 동안 500점 정도를 올려서 최근 전적을 살펴보니 순방률이 100%인 게 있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챔피언, 볼리베어, 파이크, 아이번, 피들스틱, 녹턴, 리븐, 다이애나, 야스오로 이루어진 이 덱은 암살자 녹턴 덱입니다. 안정적으로 암살자 덱을 하기 위해서는 암살자 상징을 만들 수 있어야 합니다. 암살자 상징이 있어야 육암살도 가능하고 캐리력이 좋은 기물에 주고 사용하면 녹턴이 딜을 잘 하지 못하는 상황이어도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대부분 피들스틱이나 리신에게 암살자 상징 아이템을 주고 사용을 하는데 리븐이나 야스오에게 주고 사용해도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7레벨에 reroll해서 기물들을 2성작 해줄 때 리신, 야스오, 리븐 중 잘 나와서 3성작이 가능한 기물에게 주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만약 모두 다 잘 안 나온다면 피들스틱에게 주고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비에고가 잘 나온다면 카직스와 함께 넣어서 육암살을 맞춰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그럼 게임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집개 판이어서 뒤집개 스타트입니다.
두려워하는 게 좋을 거야.
초반에 세게 갈 수 있는 스쿼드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초반 연패 운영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최대한 10원 이자를 봐주도록 할게요. 이러면 운영 덱보다는 reroll deck을 봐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장갑 선택할게요. 곡궁 먹어줄게요. 이미 reroll deck을 하기로 가닥을 잡았고 암살자가 기대값이 정말 좋기 때문에 암살자 상징 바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계속 50킵 해주면서 7렙까지는 레벨업만 눌러주겠습니다. 녹턴 BF 먹어줄게요.
영겁의 속삭임 선택해 줄게요. 이제는 7렙이기 때문에 주요 암살자 기물들이 2성이 될 때까지는 돈을 아끼지 말고 reroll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직은 creep 라운드이기 때문에 50원까지만 reroll 해줄게요. reroll해서 망령이랑 암살자 유닛 찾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야스오가 잘 모여서 야스오에게 암살자 상징을 계속 주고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여명이 머지않았다.
벨트 선택해 줄게요. reroll 계속 해보겠습니다. 암살자 덱을 하실 때는 50원 킵을 유지하기보다는 돈을 아끼지 말고 계속해서 reroll을 좀 쳐주시는 게 좋습니다.
길들여지지 않은 것들은
그리고 야스오도 삼성각이 보이기 때문에 야스오 아이템도 만들어 줄게요.
반항하며 애써 빛의 심판을 피할 순 없어.
망치 준비 완료.
망토 먹어줄게요. 야스오한테 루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여명이 머지않았다.
암살자를 하실 때는 배치로 이득을 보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상대를 계속 정찰해 주셔야 합니다. 지금 암살자 각을 보시는 분이 두 분이나 있네요. 그래도 제가 초반 연패로 빨리 reroll해서 기물을 선점했기 때문에 삼성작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딱히 원하는 아이템이 없어서 야스오 먹어줄게요. reroll 해보겠습니다. 방금 상점에서 야스오를 먹어준 덕분에 야스오 삼성작을 쉽게 할 수 있었습니다. 볼리베어가 나와서 피들 대신에 넣어주도록 할게요.
야생의 핏줄이다.
피들이 2성이 찍혀서 아이번 대신에 피들 사용해 줄게요. 녹턴도 두 마리만 더 찾으면 삼성이기 때문에 거결을 녹턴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 심장 선택해 줄게요. 연승이 깨져서 이번에는 돈 다 써서라도 녹턴 삼성 찾아주겠습니다. 녹턴도 삼성작이 되었으니까 레벨업하고 카직스 넣어줄게요. 카직스 말고 아이번을 넣어주는 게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이건 제가 실수를 좀 했네요. 복원 먹어줄게요. 카직스 대신에 아이번 넣어주겠습니다. 상대 정찰 해줄게요. 암살자 상대는 제가 더 강해서 이제 무조건 이길 것 같고 드레이븐 상대로 배치랑 서풍만 조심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암살자 녹턴 덱으로 1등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뒤집기가 있다면 암살자 덱으로 1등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